화려함, 생동감, 입체감. 수묵 본연의 가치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다. 세계인이 공감하는 K컬처, 수묵의 세계화. 자연과 숭고한 조화를 이루는 다채로운 수묵의 향연.
네, 안녕하세요. 2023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 홍보대사로 위촉된 송가인입니다. 올해로 3회를 맞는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가 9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2개월간 목포와 진도 등 전라남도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2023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는 동양의 미학인 고요한 가운데 움직임이 있고 움직임이 있는 가운데 고요함이 있는 정중동, 동중전에서 차용한 물드는 산, 멈춰선 물, 숭고한 조화 속에서라는 주제로 펼쳐진다고 합니다. 한국 전통 수묵과 현대미술을 서로 융합 발전시키고 그 변화 속에서도 전통 수묵의 고유성을 잃지 않는 조화를 통해 한국미의 정수를 보여줄 텐데요. 특히 이번에는 중국과 미국, 유럽 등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10여 개국의 30여 명의 국외 작가 등 160여 명의 유명 작가가 참여하여 새로운 K컬처 장르를 선보이며 한국 전통 수묵을 세계로 알리게 된다고 합니다. 생각만 해도 2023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 너무 기대가 됩니다. 물드는 산, 멈춰선 물, 숭고한 조화 속에서 이번 가을 깊은 수묵의 향연에 저 송가인과 함께 흠뻑 빠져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2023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